자, 9번입니다. 직선이 있고 두 점이 있는데 여기서는 지금 AP의 제곱 이렇게 물어봤거든. AP의 제곱 더하기 BP의 제곱의 최소값 이렇게 물어봤어. 그러면 P가 저 위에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이런 식이야, 이렇게. 근데 이 중에 뭐니? 이렇게 물어보는데 그 P값을 내가 결정을 해줘야 되는데 뭐 상관은 없는데 이렇게 했습니다. 나는 여기가 x가 좀 더 간단해 보여서 이렇게 돼 있어서 2y-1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를 a, 라고 잡으면 여기가 2a 더하기 2a 빼기 1이 됩니다. 혹시 이해되나요? 그러니까 y좌표를 a라고 두면 2a-1이 x좌표가 되니까 2a-1, a입니다. 그냥 분수 만들기 싫어서 그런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를 a라고 두면 y는 뭐 2분의 1 이렇게 정도 되는데 그냥 이렇게 풀어도 되니까 상관없어. 아무튼 점을 놨다라는 거야. 자, 점을 저렇게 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AP의 제곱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걸 뺀 다음에 제곱하면 되겠죠. 2a-1 마이너스 3이니까 플러스 3의 전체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5의 제곱. 괜찮나요? a 플러스 5의 제곱 이렇게 한 거야 지금. 그 다음에 더하기 bp의 제곱이니까 이쪽이잖아요. 그치? 그럼 여기서 이걸 뺀 다음에 제곱. 그러면 2a 마이너스 5의 제곱. 괜찮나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걸 뺀 다음에 제곱. 그러면 a 더하기 1의 제곱. 2차식이니까 뭐 완전 제곱하면 되겠죠? 여기 한번 이렇게 살포시 2로 바꿀까요? 플러스 2 이렇게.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4a의 제곱, a의 제곱, 5a의 제곱, 4a의 제곱, a제곱, 5a의 제곱. 그래서 총 10a의 제곱. 자, 여기 봐봐라. 4a, 8a, 10a, 그 다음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a, 플러스 2a. 얼마니? 이렇게 하면 여기 사라져버려. 얼마 thank you하니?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상수 한 번 더 해주면 되는데 얘 4, 여기 얼마? 25, 그 다음에 여기 25, 여기 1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 55가 되네요. 그래서 55가 됩니다. 됐나요? AP의 제곱 더하기 BP의 제곱이 10a의 제곱 더하기 55입니다. 혹시 모르나요? 아니죠? 이렇게 있어요. 여기가 얼마라는 소리죠? 0일 때요. 여기가 55다라는 소리야. 그치? A일 때. 여기가 A축이 이렇게 있겠죠? 이해됐나요? 따라서 최소값 물어봤습니다. 따라서 최소값은 얼마가 되죠? 네. 당연히 2차 함수의 꼭지점 y좌표가 되는 거니까 55가 최소값이 되겠습니다. 이 정도 우리가 확인해 볼까요?